보자. 축구 돈배 73레벨. 미친놈이네. 잔상돈 61레벨, 베르토 55레벨. 이거부터 해보자. 퀘스트 하나부터 이제 밀어봅시다. 슬슬. 파천의 전설. 이게 지금 태극도 퀘스트거든요. 그래도 도전해보겠다면 귀뜸은 해주지. 33렙 찍고 4가지 아이템이 필요하다. 검의 무덤 속 어딘가에 있을 석두상의 입을 열 때 자수정. 오케이, 이제 적어놔. 자수정, 태극도의 혼을 부르는 악령의 이빨, 천지검, 마령도끼, 해풍창. 선단에 올려놓으면 전설의 태극도가 광채를 발한다. 그러나 주의하시게, 악령으로 봉인된 태극도를 뽑으려면 태극 손목대가 있어야 한다. 제가 아이템 창에 태극 손목대가 있거든요. 태극 손목대 있고 악령의 이빨도 있어요. 창고에. 천지검이랑 자수정만 구하면 돼. 자수정 원석 3개에 골뼈 2개, 금돈 500원. 자, 오케이. 골뼈. 그럼 이제 골뼈는 어디서 구하는 것인가를 또 이제 알아봐야 되거든요. 골뼈 어느 몹에서 나오죠? 2003년 글. 골뼈가 뭔지 알려줘요. 검무에 가면 골통이라는 몹에서 나옵니다. 파천일검 소개란 가서 몬스터를 클릭해보면 자세히 나와있어요. 오케이. 검의 무덤에 꼴통이라는 놈이 나온다. 오케이, 가자. 이거 봐. 이거 높이 안 맞다고 지금 공격 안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높이도 맞춰줘야 되는 거 아이가? 요 때리면 봐. 이런 병신 같은 게임이 어디 있습니까? 에? 갓게임이네. 그거 갔다. 야, 나 봐. 청년이다. 자, 이 새끼 봐라. 6월 5일. 형님, 저 형님이 파천일검 할 때 저딴 쓰레기 게임도 다 있노 했는데 어제 로아 하다가 다 하고 진짜 할 게 없어서 저도 깔아서 해봤습니다. 근데 아니 뭐지? 이게 왜 재밌지? 하면서 계속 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모르는 건 마을 가서 고인물한테 물어보니 바로바로 알려주고 그렇게 여차저차해서 첫날은 10 찍고 껐습니다. 오늘은 10렙 다음에 뭐하지? 고인물한테 물어보니 바로 다음 타이언트 알려주더군요. 지금은 거기서 13입니다. 지금 파천일검 하는 느낌이 옛날에 워크래프트 3 usemap RPG류 하던 기분이라 너무 재밌습니다. 재료 모아 다음 장비 조합하고 갓겜 맞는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진짜 놀라운 게 홈페이지 가면 몬스터 어디 있나, 뭐 떨구나, 조합법은 뭔가 싹 다 나와 있는 게 진짜 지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모르는 건 고인물들 채팅으로 싸우고 귓말로 물어주고 물어보고 대답으로 다 해주고, 뭐 처음으로 고유무기 제작했습니다. 하면서 고유무기 뭐야? 매화신창? 매화신창 만들었다고? 이런 단계별 파밍, 옛날 워크래프트 3 RPG들이 생각납니다. 지금 19렙 up하고 경공 배웠는데 좋네요. 어? 이거 봐라. 아니 로아 하던 애들도 지금 빠져나올 수 없는 중독성. 이게 바로 파천일검의 매력입니다. 그거 너무 비싸.
축구 돈배 저거 100만 썼다는데 이게 갓겜이지 열혈 강호 그까지거 현지가 생각에 일이나 되거나.
<laughs> 아 진짜로? 야, 그럼 길드 채팅 어떻게 하노? 야, 축구 100만 씀? 예, 형님 100만 씀. 미친 새끼네. 미친놈이네. 아니 이거 미친이 안 돼. 미친 새끼네. 아니 이거 100만 진짜 100. 지금 스킬 몇 성인데? 무공 몇 성인데? 8성 4개 찍었다고? 오, 미친놈이네. 고인물이 자키가 왜 이렇게 비싸냐고 뭐라고 한다고? <laughs> 지금 여러분, 지금 이 캐릭터 이제 꿀잼을 느낄 수 있는 첫 번째 스킬을 배울 수 있는 아이템이 예를 들면 뭐 바람의 나라로 따지면 뭐 사각방패 이런 거라 칩시다. 첫 번째 스킬을 배우려면은. 근데 그 사각방패가 자키라는 건데 원래 사람들이 잘 안 썼어요. 근데 지금 우리 애들 와가지고 스킬 배운다고 그거 존나 사니까 지금 시세가 올랐답니다. <laughs> 지금 제가 쓰는 스킬 있잖아요. 지난번에 쓰려고 했던 스킬 이거. 이 스킬을 배우려면은 자키가 있어야 되거든요. 확률적이야. 스킬 성공률도 확률적이에요. 오이!
자키가 여기선 금조각 같은 건가요?
34 돈 드가자이.
골뼈 먹었다. 아, 씨발 드디어 먹었다. 야, 이거 제작, 자수정 제작은 어디서 해? 보자. 보석 제조. 자수정. 난타한테 가네요. 난타로 간다. 가자, 난타. 위에 보석류 있었다고요? 아, 예. 자, 골뼈 2개, 자수정 원석 3개와 500원. 자, 바로 제조. 딱! 템창이 들어왔죠? 자수정. 자, 그러면 자수정, 악령의 이빨, 일단 천지검 여기 있고, 태극 손목대 가지고 있고, 태극 손목대 여기 있죠. 악령의 이빨만 가지고 가면 되네. 들어가자. 여기 있다. 악령의 이빨 여기 있죠.
가자. 이걸 가지고 이제 검의 무덤 깊숙한 곳으로 가면 되지. 이거 퀘 검색 좀 해보자. 태극검 퀘스트 하실 분 꼭 보세요. 2002년 글. 안녕하세요. 태극도 퀘스트 하는 방법. 준비물 태극 선목대 자수정 악령의 이빨 필수. 우선 전설 할매 전설 클릭. 마지막 함 할배가 6층 확인 다음 6층 바로 보내준다. 그 자리에서 보면 좌측 계단이고요. 우측 길. 절대 좌측 계단 가지 마세요. 꼭 위길로 가세요. 우측 길. 일단 저게 돼? 할배가 텔레포트 시켜줘? 아니 이거 텔포 어떻게 시켜주네 이걸. 안 해주는데? 손목대 끼면 이야기 달라진다고? 천지검도 껴야 된다고? 어? 오, 쉣. 야, 갓겜이네? 잠깐! 자네는 모든 조건을 갖추고 있군. 원한다면 내가 검의 무덤 6층에 있는 태극방 입구로 이동시켜줄 수 있네. 기회는 단 한 번뿐이니 잘 결정하게. 야, 20년 전 공략 레전드네. 자, 일단 계속 읽어보자. 가다 보면 꼴통 서너 마리가 나와요. 아, 꼴통. 한 10마리 정도? 다 무시하고 바로 달리기, 바로 달리기 하세요. 계속 달리. 길 끝에 해골동굴 나와요. 안에 들어가면 꼴똥물이 또 나와요. 조심. 오케이, 일단 여기까지 진행하자. 가자. 간다. 흐아! 자, 다시 뭐. 좌측 계단, 우측 길. 절대 좌측 계단. 요 좌측, 요 계단 가지 말라는 거지? 요로 가, 여기 맞지? 우측 길. 일단 꼴똥 몇 마리 나오네. 이게 근본 아닙니까, 여러분? 바람의 나라로 따지면 옛날 퀘스트가 아직 살아있다는 거 아닙니까? 이게 클래식이지. 이게 게임이지. 허! 허! 보자. 바로 달리기 해요. 길 끝에 해골 동굴 나와요. 안에 들어가면 꼴똥물이. 정중앙에 태극급 바로 클릭. 다음 자기 가방 얼고 태극도가 들어왔는지 <laughs> 태극도가 들어왔으면 뒤도 보지 말고 마을 귀환하세요. 이게 태극검 퀘스트 하는 법입니다. 다시 말하지만 꼴똥들 다 무시해요. 마장은 사망. 마장이 뭐야? 즐거운 파천하세요. 천궁 올림. 오케이. 에이, 있다. 여기지. 해골 모양 동굴 안에 들어가면 꼴똥물이 중앙에 태극검 바로 클릭. 들어왔는지 확인하고 바로 귀환. 오케이. 자, 귀환 주문서 여기 있네.
안 거지노. 조건이 충족되지 않는다는데? 아, 천지검 끼고 있어야 되나? 어어!
좆됐다. 아까까지 종합장겜이 잼써 보였는데 볼수록 잼써 보이냐 똥물리에 내봤는데.
태극검! 태극검! 꼴똥 무시! 꼴똥 무시! 태극검! 들어왔나? 템창에 들어왔나? 태극검! 아니다, 끼고 있나? 아, 태극도 끼고 있네. 태극. 이거 뭐고? 태극도. 어허, 이게 태극도 그렇게야? 아하, 지렸다. 태극검. 답변쓰기. 배돈. 안녕하세요, 천궁 형님. 비록 <laughs> 20년이 지난 지금이지만 감사히 말씀드립니다. 형님이 아니었다면 검은 무덤까지 직접 걸어갔을 겁니다. 감사의 말씀 올리겠습니다. 태극검 캐스트 덕분에 편하게 잘 획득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역시 이게, 아니, 이 파천일검이 진짜 좋은 게 뭐냐면은 옛날에 잘 나가서 그런지 자유 게시판에 없는 게 없어요, 진짜로. 아니, 없는 게 없어, 진짜. 다 있어요, 여기. 자, 다음 퀘스트. 골섬의 전설. 파천의 전설에 의하면 골섬의 명칭은 다정섬으로 따뜻하고 풍요로운 청춘 얌녀들의 밀회 장소였고 사람들과 친근한 많은 동물들도 함께한 모두의 쉼터였지. 그러나 일부 사악한 인간들은 한라 행성과 가장 가까운 말 행성에 파천신궁의 비급서가 존재한다는 사실을 알고 스스로 무공수련을 정진하지 않고 탐욕과 사욕으로 몰래 잠입하여 말마왕의 수많은 수하들을 닥치는 대로 죽이고 파천신궁 비급서를 강탈하기 시작했다. 이에 크게 노한 말마왕이 역천마황의 악령을 빌어 비명에 간 말골들의 영혼을 불러 모아 한라 행성의 인간들은 물론 인간과 친하게 지내는 모든 동물까지 죽이고 지금 골섬에다가 4개의 복수의 골탑을 쌓아 올렸다는군. 지금도 그 4개의 골탑에선 가끔 말골들의 악령에 나타나서 사람들을 공격하는데 자세히 보면 그 골들은 사람이 아닌 말의 형태를 한 해골들일 거야. 그리고 골섬의 골짱이란 놈은 만 개의 말의 악령으로 태어난 악의 화신으로 특히 조심해야 할 걸세. 그놈은 말골들과 악령 바퀴까지도 소환할 수 있는 초신공도 펼친다는군. 골장이 전설의 활용도를 가지고 있지만 그걸 탐내다가는 자네의 목숨이 위태로워질 수도 있다네. 아무튼 자네만 알고 있고 조심하게나. 이거 한번 가볼까 그러면? 빡세나 보네. 공탄상 뒤쪽에 가면 건너가는 길이 있다는데? 아, 저기 있네. 맵에 있네 골섬. 아, 골섬 가자. 여긴가? 아, 여기서 점프하네. 자, 간다 골섬. 허! 야, 많긴 많다. 오우씨. 아, 이게 해골. 아, 4개의 탑이 있다는 게 이거구만. 야, 여기 빡세긴 하네. 아니, 야, 골장 어딨어? 골섬 대장 어디 갔어? 나 개 잡으러 왔는데 지금 쫄이랑 놀 시간 없는데 지금. 골장은 골섬에 있는 몹들 다 잡으면 1시간마다 젠된다고? 소환 꼴들이 다 죽은 후 1시간 이후죠. 님들 거기 있지 마요. 골장 나오면 한 방 다 이래. 야야야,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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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존나 센가봐 골장. 얘잖아. 골장아 미쳤냐? 골섬 근처 상점이잖아요. 거기 근처 많이 해요. 근데 허거허거 박쥐가요 20마리 정도가요 날아오더라고요. 20마리가 아니면 말고요. 하여튼 새카맣게 날아와요. 저는요 나에게 다가오지 말라고 속으로 외쳤거든요. 왜냐하면 스태미너가 떨어져서 걷고 있었거든요. 다들 아시죠? 닿는 순간 바로 죽어요. <clears throat> 어떤 놈이 박쥐를 20마리나 나한테 앵겨주고 갔냐고. 아유, 열통 열불 터져 미치겠네. 왜냐하면 10% 깎였잖아요. 그거 올리려면 또 무지하게 해야 하잖아요. 이때는 이 사람들이 다 쪼렙이었나 보다. 그죠? 지금 여기 박쥐들이, 박쥐 이런 새끼들이 존나 아팠나봐. 죽으면 막 경험치 10%씩 날라가고. 그래서 도대체 누가 내게 그 많은 박쥐를 선물했나 내심 고민했을 걸랑요. 근데 허거허거 그 많은 박쥐가 또 나타난 거예요. 저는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었죠. 그런데요, 그 많은 20마리를 누가 잡더라고요. 저는 또 한번 턱 빠지는 줄 알았어요. 저와 같은 점은 같이 수하였고요. 다른 점은 그님 활용도고 저는 뇌살창이었거든요. 그님 그 많은 박쥐 잡으면서 왈 누가 소환을 했대요. 난 그랬죠. 속으로. 아, 패치가 돼서 이제 몹을 불러 공격을 하는구나. 그런데 그게 아니래요. 골섬에서 골짱이요 박쥐를 소환한대나 어쩐대나 뭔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 <clears throat> 여하튼 골짱이 네가 박쥐들을 소환한다고 했으니 너 골짱은 죽었어. 지금 말고 렙 좀 올리고. 그리고 니네 떼거지 박쥐들, 지금은 내가 36개 주랭랑이지만 내가 렙 좀 올리면 너네도 죽었어. 고렘님들 골짱만 잡지 말고 그놈의 박쥐들도 잡으세요. 그쪽에서 하시는 방어 100 안 되시는 님들아, 님들도 무조건 TTT. 그런데 고렘님들 골짱이 그놈아가 소환하는 거 맞나요? 드곡 득패하세요. 지금 여기서 나오는 보스몹 골짱 썰입니다. 알죠? 한 1시간 뒤에 나온다는데 허거거거 슬슬 골짱 나올 때 안 됐나? 슬슬 졸리는데. 오 씨발! 야! 아! 야 씨발! 아 저기 있네. 저기 칼슨의 활용도. 우리 한번 잡아보자. 야 다시 와, 다시 오자 얘들아, 다시 오자. 존나 무섭다. 쫄을 한 100마리 소환하는데? 조심 조심 조심해 조심해. 야 박쥐 존나 소환하네. 이게 아까 그 자유 게시판 그분이 개같이 쳐맞았던 박쥐구만. 허거거거. 와 이거 야 어떻게, 야 여기 옛날에 이거 한 100명 와야 잡았겠는데? 야 박쥐 존나 소환하네. 아 씨발. 아 씨발. 아! 이거 씨발. 형 나 이제 못 버텨. 쟤 지금 10분 무적 스킬 써가지고 지금 못 버티나 봐. 야 그거 무적 풀어봐. 초코덤배 데미지 얼마 들어오는지 한번 보자. 초코덤배 현질 100만원 했는데 아파? 200, 400? 한 대 200, 400씩 들어온다. 풀피가 얼만데? 풀피 1500인데 한 방에 200, 400씩 깎인다고? 와. 자 이번에 님들 피지컬 컨트롤 보여줄게. 아 씨발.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아니 이까지 왜 끌고 오세요? 무적 줘, 무적 줘. 오케이 감사. 야 나 잡고 올게. 무적 어디 갔노? 금강불개환. 야 잡고 온다. 씨바 새끼가. 야 이 개새끼야. 야 일로와 씨바 새끼. 개새끼가 골짱. 야 일로와 씨바 맞짱 뜨자. 일로와봐. 개새끼가. 야 만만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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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만하.
어? 만만하 만만하 만만하. 그 새끼가 개 족밥 새끼가 만만하 씨발. 어? 족밥 새끼가. 자, 템 먹어, 템 먹어. 오, 새끼 어떻지? 골짱이 일신도님에게 척살되었습니다. 족밥 새끼가. 나 새끼. 자, 그냥 마무리합시다. 여기까지 합시다.